시월드를 위협하는 손주병 일 위는 뇌질환.
뇌졸중, 뇌, 뇌경색, 뇌출혈 이걸 하나, 하나로 묶고요. 두 번째는 치매가 가지고 와요. 세 번째가 뭐냐면 파킨슨씨 질환. 이 세 가지를 뇌질환을 볼 수 있는데 이게 또 어떠냐 그러면은 뇌 혈관들이 아주 머리카락처럼 가늘잖아요. 그 조그만 머리카락 혈관들이 조금 조금씩 터집니다. 아, 이게요. 그런데 이게 뭐 특징이 뭐냐 그러면요. 엠알아이를 찍어도 잘 안 나와요, 이게.
작아서.
그렇죠. 눈에 보이지 않아도 어떠냐. 병은 진행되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.
어, 무섭네요.
정말로요.
정말로요.
그럼 이거 좀 풀어줄, 줘야죠.
아, 이게 굉장히 중요하죠.
이거는 뭐 황혼육아 아니라 우리도 해야
예.
예.
되겠는데요, 무서워서.
아, 그렇죠. 하셔야죠.
어떤 혈자리가 있습니까, 이거?
예. 정수리 부분. 이 정수리 부분, 이제, 거기에 애들 우리가 육아할 때 보면은 숨이 벌떡벌떡
예. 예, 예, 예. 숨구멍.
예.
뛰, 튀는 데 있습니다.
예.
그 천문이라고 하는데, 뭐냐면 뇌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명혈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이거 눌러요? 그냥 꾹꾹?
예, 눌러주면 뚝뚝 쳐도
누르면 되는 거예요.
근데 누르면 아픈데요, 이거?
되고요, 이렇게. 예. 아프십니까?
네.
그러면은 그 주위 조직 자체가 조금 조금씩 약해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. 예. 살살살살 눌러주시다 볼 수 있습니다.
또, 또 어디가 있습니까?
예. 옆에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.
예, 예.
여기 태양혈이라는 자리입니다.
아, 이게 머리 아픈데 누르는데.
예, 머리 앞으로 누르자면 이 자리 굉장히
예.
아, 움푹 들어간대요.
중요하고, 예, 관자놀이 부위 있습니다. 이 자리가요. 앞으로 다섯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오른쪽으로 다섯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여기는, 여기는 뭐냐 하면요. 국립보건원 한방진료부에서 논문을 냈는데요. 뭐냐면은, 혈압이 확 올라가다든가 화가 확 나잖아요. 그러면 여기 불뚝불뚝 튑니다. 혈관들이.
그렇더라고요, 맞아요.
예, 그런 거 있죠. 막 혈관이 막 튀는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 어, 맞아요, 맞아요.
여기 이제 태양혈에 침을 놨는데 혈류량이 십삼 점 삼 퍼센트 정도 감소하더라는 연구 결과가 나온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 주위 조직이 굉장히 부드럽게 부드럽게 해주시는 마사지 요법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그 화가 날 때도 여기를 눌러주면 좋겠네요.
예, 그러면 굉장히 혈류 속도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너 엄마 화났어.
<laughs> 그리고 마지막, 마지막 중요한 혈자리는 뭐예요?
<laughs> 조용히 해. 이러면서.
귀, 귀 뒷볼 밑에 옆에 보면은요, 여기
귀 뒤에.
또 쑥 들어간대요.
발제라 그러죠, 발제. 여기 보면은,
예.
아,
뼈 같은 거 끝나는 데인가요?
예, 여기, 여기 이제 머리카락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.
머리카락 끝나는 자리를 중심으로 쭉 내려오다 보면은, 여기 경추 옆에 보면은 속 들어간 데 있습니다.
예, 쑥 들어간대.
여기. 이 자리, 이 자리.
예, 예, 예.
요 자리 있습니다. 요 자리가 풍지라는 혈자리거든요.
음.
예, 이건 뇌병변의 명혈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여기도 눌러주면 됩니까?
예, 여기죠. 여기를요.
어, 시원하다.
그래서, 예, 머리 쪽에 병변이 있을 때는 세 개의 혈자리, 백회, 태양, 풍지, 요
예. 예.
풍지.
세 자리를 편안하게 생각하시면서 딴 생각하지 말고 내 몸 건강해라 이런 생각에 눌러주시면은.
어.
오.
근데 마음을 이렇게 편안히 갖는 게 제일 보약인 것 같아요.
그렇죠. 내 몸, 내 몸, 내 몸은 내가 챙겨야지.
네. 아이, 그렇죠. 예.
예.
며느리, 자식들 소용없습니다.
예.